아니 혹시 저 박정희 형제님 이름이 하나도 없으니까 수를 쓰신 건 아니죠?
정위팍.
야, 아까는 없던 게, 아. <laughs>
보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 지금 새로 로그인 하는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예.
누구 있어요? 여기 공개적으로 여기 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아무도 없네.
실수하는 사람이?
응. <laughs> 모두에게.
제가 그럴 것 같은데.
<laughs>
이름을 모르겠는데.
화면에 이름이 일단 나오잖아요.
아니, 영어, 영어로 돼 있는 사람이 있어가지고요.
그대로, <laughs> 그대로 쓰세요.
들어가셨습니까?
뭐, 어, 예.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네.
아, 예, 제, 제가 보면 압니다. 지금 누가 질문하셨어요?
이것도 비밀 투표는
하전 선생님이 하셨어요.
하전 선생님이요? 하전 선생님, 아, 하전 선생님이 들어왔네.
예. 들어왔어요?
특이하시, 예, 아주 특이하시네.
왜요? 열심히 성의껏 잘했는데.
아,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어떻게 특이했어요?
이름이 어려운 사람 빼고 쉬운 순서로 했어요.
<laughs>
아니, 다 영어로 썼어.
오,
한자가 아니고요?
<laughs> 아, 한자인가 이게?
미국 가서 영어에 한이 맺히셨구만. <laughs>
네, 한이 맺혔어요. 그래서 영문과 다시 가려고 올해.
다 하셨습니까?
아, 저 지금 보냈어요.
어, 아, 아직, 예, 들어오네. 아직 들어오네. 아직 들어옵니다.
야, 이거 정
아니, 안 하신 분은, 안 하신 분은 호명하세요. 그러면 하시지.
예, 그럴게요. 아, 이거 나도 정신 없거든요, 지금.
아니 이거 좀 다 따로 적으시려면은 정신없죠.
아니 끝판에 막 또 이렇게 올라가는 사람이 있네.
아니 근데 우리 모임 중에 그 안 씨는 안미자 자매님밖에 없잖아요. 근데 아까 박정섭 자매님이 뭐 안 하신 분은 하니까
아니 근데 지금 저 가만히 있어봐. 아직 다 안 하셨어요.
안 씨예요?
이름 불러보세요. 한 사람. 안 한 사람.
아 이거 그거 부르면 안 되죠. 그것도 투표도 뭐 기권도 권리인데.
기권 기권도 있는 거지.
아.
네.
아니 본인이 실수로 못할 수도 있어. 그래서.
저 뭐 예를 들어서 마감 이 분 전 하시죠.
현재 현재 지성수 형제님.
제가 기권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일 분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하기 때문에 컴퓨터가 없어가지고 카톡하기가 곤란하니까 저는 기권하고 있으니까 그냥 제 표는 좀
예.
톡, 톡으로 보내시지 그럼 박정희 형제님한테.
박정희 형제님 톡으로 보내세요.
예.
아니야, 핸드폰이 좀 서툴러가지고 이거 하면서.
아 이게 저 그러면은 저 김, 김수일 형제님은 그냥 이름을 대세요 지금.
그냥 기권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김, 김수일? 김수일?
본인 본인
아니 저는 전 집행부 다시 유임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해명.
예.
아니 그렇게 쉽게 가시려 그러면 안 되죠.
아니죠.
아, 좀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다시 위임하겠습니다. 열 석자잖아요. 이름을 대면은 아홉 자인데 어렵게 하신 거지.
<laughs> 아이고 웃겨.
자, 그러면 투표를 마감하겠습니다. 어이, 갑자기 조용해지네.
출구조사 먼저 하죠.
예? 제 그럼 결과를 결과를 발표해 드릴게요. 아, 어떻게 할까? 곽영관 아니야 이거 저기 다 발표를 다 해. 그래도 공정하게 다 해야 되겠죠?
해야지요. 그리고 저기 저기 있어요.
예,
이렇게 의사봉.
저, 저기요 이거 잘못하면 인기 투표 하게 되겠는데요.
앞에 앞에 세 명만 하죠. 저 위에 세 명만.
하나도 안 나오는 사람은 상처받아가지고
위에 세 명만 하죠.
아 위에 세 명만, 그러니까 위에 세 명만.
예, 위에 세 명만 하면 좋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예, 미, 믿고 믿고 맡기는 거니까.
그러면-
아니, 위에 세 명하고요.
아니, 다른 사람이 나왔다고.
밑에 세 명도 하세요. 밑에 세 명.
아니, 하지 마세요.
이게 이게 인성을 한번 봐보게. 위에 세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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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아 밑에 한 명만 할게.
아니, 세 명까지 해야죠.
박황희. <laughs>
예?
박광희. <laughs> 그 괜히 하라고 하셔가지고
자, 자, 그러면 위에 위에서 위에서 세 명을 하려고 그랬는데 어, 공동 삼 위가 있습니다. 공동 삼 위가 있어서 네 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명으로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 이현희 형제님이 아주 그걸 명확하게 지금 지적해 주셨는데 그 <laughs> 이현희 형제님이 그 해당이 되는 거예요.
아, 참. 김현희잖아요, 한 명은. 김현희는 빼야죠.
아니, 아까 저기 아까 그 서베이 몽키에는 김현희가 있었는데 여기는 없어요 지금.
아니
그 박 박정섭 박정섭 어, 열네 표, 스테파니 장 어, 여덟 표, 안미자 여덟 표. 이, 아, 아, 죄송합니다.
그대로.
죄송합니다. 안미자 일곱 표, 이현희 일곱 표입니다.
아니, 안 돼요.
이게 왜?
아니
아, 뭐야. 아니야, 이거 무효야, 무효.
아니 이게 지금 저 무슨 여기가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거 뭐 어디 지금 이게 우리 회칙을 다 준수해서 투표를 했는데 무효라고 그러시면 조금 너무하고요.
예.
그 근데 아무튼 제 제 제 소임은 여기서 마쳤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기 저기 선거관리위원장님.
예.
예. 저 한 표 찍은 사람 누군지 공개해 주시죠.
<laughs> 본인이겠지, 본인. 그러면
나는 안 찍었어요.
예. 자, 잠깐만요. 잠깐만.
솔직히 불어서 물어보세요.
아, 아니네. 아, 저예요, 저. 저.
아.
그럼 지금 세 분, 세 분, 네 분 되신 거예요?
예, 네, 네 분 됐습니다. 예, 네 분.
말이 안 돼, 진짜.
아니, 원래대로, 원래대로 안미자 사매님이 저보다 어리잖아요.
자, 그러면은 네.
그러니까 안미자 사매님이 되는 걸로 원래대로 우리 원래 말했던 대로.
원래?
말이 안
원래
아니요, 저기 그
지금 뭐
아까 그건 위원장 얘기예요, 위원장. 지금
잘 하셨네. 네 분이서 하면 되겠네. 네 분이서.
예.
예, 네 분이서.
세 명이 딱 좋다고 그러셨으니까 세 명이 딱 좋다고 한 세 명 틈에 제가 끼면은 제가 살아나겠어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
충분히 사실 거예요.
네 명이, 네 명이 좋으신 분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아니 요렇게 해야죠. 요렇게 오케이. 세 명이잖아요. 오케이.
아우, 네 명.
우리가 보통 세 명인 이유가 오케이를 하다 보니까 세 명이잖아요.
제가 아까 착각했는데요.
예, 아니, 예.
대한민국 선거법상 동수일 경우에는 연장자가 하게 돼 있습니다.
연장자.
제가 아까 착각해서 연수자였는데 선거법상 연장자.
예, 여기는 아둘람이니까.
예, 네 명.
어.
예.
아, 우리 최요한 형제가 선거관리위원회 뭐였지 그때?
선관위 교수였습니다. 예.
아, 선거관리위원회 교수였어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러니까 연장자니까
저런 분을 앞에도 두고 했으니 아, <laughs>
그, 그 운영위원으로 연장되신 분들이 한다는 뜻이잖아요.
아니 그냥 저 뒷말씀하지 마시고 하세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끼겠습니다.
뭐, 뭐, 예, 저기 아둘람의 모든 일이 그렇지만 이 우리 이 오늘의 투표도 굉장히 축제적인 분위기로 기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낄게요. 아니 근데 너무 너무 반전인 게 아까는 한, 한 명이라고 했다가 일곱 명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이해가 안 되잖아요.
예, 그리고 저 이 챗 채트에 그 이거 세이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이 호스트에서 이거 챗 만일을 대비해서 챗 박스를 오늘 챗 박스는 좀 세이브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그거 어떻게 하는지
그래도 회의 회의니까.
아, 박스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세요?
<laughs> 제가 해야 돼.
음, 저절로 되기도 하던데. 네.
아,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그럼 제가
아니 근데 여기 어 아이,
제가 cut and paste로 해둘게요.
조금 조금 좀 너무하들 하시네 그냥.
예, 말씀하세요.
네. <laughs> 그리고요 아까 저기 위원장은 여기서 다시 뽑기로 했지요?
네, 세 분, 세, 네 분 중에.
아니요, 최고 최고 득점자.
아니. 다득점자가 하기로 했잖아요. 다수 득표자가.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 아까 저 이현희 저 형제님이 말씀하신 게 저 약간 혼란을 주었는데 아까 얘기한 게 뭐냐면은 뽑힌 사람 중에서 최다 득점자가 둘일 때 연소자가 위원장이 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예, 예, 예. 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나이를 따질 필요 없이 우리 저 박정섭 자매님이 최다 득표가 일 인 최다 득표이기 때문에 위원장을 이제
최다 예,
예, 예.
작년 거는 다 잊어버리고 이제 새해에 그 위원장이 되신 거죠.
네.
아니 그리고 제일 젊어 보이세요.
<laughs> 아이고 참, 일 년으로 끝나는 줄 알았
참, 내 평생에 투표를 이렇게 어렵게 해본 건 처음입니다. 보통 가서 그냥 탁 찍으면 끝났는데 이 어렵게 한 투표를 무효화하면 안 돼.
예, 우레와 같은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laughs>
근데 아프리카에서 뭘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해보죠 뭐.
초청할게 초청. 예, 당선 기념 초청.
아, 좋아 좋아 좋아.
음.
아,
좋아요.
오, 아프리카 여행.
회의예요.
와, 남아공 여행. 거기 스텔스의 오미크론 그게 심하다던데.
예?
스텔스 오미크론이 심하다고.
예, 박정희 형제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너무 재밌게
예.
아, 예, 그 외, 외형, 그게, 그게 이제 감기 수준으로 내려가는 거라고 여기 의학계에서 발표가 됐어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맞아요.
음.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완전히 이제 코로나가 감기 수준으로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치명률이 영 점 팔삼에서 지금 영 점 칠칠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그
예, 예.
대부분 여-, 영국, 뭐 노르웨이, 뭐 덴마크 뭐 이런 데서 다 이렇게 일반 방역 해제해버리고 with 코로, with 코로나로 다 돌아갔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걱정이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여전히 걱정하고 있고, 예. 백신 회사들은 아니다, 위험하다 계속 그러고 있고, 예, 그렇습니다.
지난 두 주 전에 어, 박,
당선 소감.
두 주 전에 대화, 대화방에서 우리 이현희 형제님 어, 그 정원이랑 집안 투어를 한 삼십 분 이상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다 봤는데
음.
와.
사실 진짜 뭐 우리 전, 전 모든 사람들이 다 가도 어, 마당에서 아주 굉장히 훌륭하게 텐트 치고 지낼 수 있고 또 사랑채도 아주 잘 돼 있는데 정말 아둘람이 돼서 나중에 뭐 운영위원들이라도 정말 한번 어, 요하네스버그에서 이렇게 운영, 운영위원회 <laughs> 엠티 같은 거 좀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정말.
예, 그게 사실 선거운동이었어요.
<laughs>
자, 위원장님부터 당선 소감. 아니지. 그 선포합니다. 꽝꽝꽝 제 쳐야지 효력이 생기죠. 위원장님.
아, 운영, 예, 예, 선거관리위원장님. 뭐,
아, 예. 그럼 아, 제가 일이 끝나는 줄 알았더니, 아, 그러면 오, 오늘 이, 이 굉장히 이 그 성스러운 어, 투표권들을 아, 모든 회원님들이 예, 이렇게 행사해 주셔서 그에 대한 어, 거룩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박정섭, 스테파니장, 안미자, 이현희 이 회원님들이 아, 이제 앞으로 일 년 동안 우리 아둘람을 이끌어 주실 위원으로, 운영위원회 위원으로 선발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두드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근데 한 분씩 이제 가-, 당선 소감 말씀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까 끝났다고 다 인사했는데 브리핑하면서 아유, 이렇게 또 뽑아주시면은 다른 분들이 어, 기회를 갖는 거를 제가 또 두 번 하는 것 같네요.
아이고,
하여튼 또, 어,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생각을 해보고요. 음, 그냥 남, 또 일 년 동안 우리 재밌고 또, 어, 같이 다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저 대타 전문을 또 뽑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어쨌든 이번에는 좀 그러면 조금 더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는 조금 저기 그 다른 분들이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았었는데 또 이렇게 또 우리 이렇게 뽑아주셔서 <laughs> 또 일 년간 또 뭐 나름대로 또 해보겠습니다.
아유, 음. 아, 근데 안미자 자매님 하나 질문이 있어요. 뭐 얼굴에 뭐 또 뭐 저 손댄 거 있어요? <laughs> 아니, 어, 또 완전히 달라졌어. 어떻게? 더,
아니 그런 걸 그렇게 고,
안경을 써서
어? 아니, 더 뭐 한, 어?
안경을 써가지고
이십 년은 또 백한 것 같아.
아니 그런 걸 공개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니야.
<laughs>
아니, 너무 달라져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선거 결과에 따라서 곧바로 저렇게 아부성 발언을 또.
아, 아예. 아까 얘기하려고 했는데 사실.
예, 아, 예, 저는 원래 우리나라가 옛날부터 노론, 소론, 뭐 여당, 야당 이렇게 좀 양당 정치를 하잖아요. 저는 이제 여기 곱살이로 끼어들었는데 이게 뭐 그 새로 투표를 한 게 아니고 그냥 내각 확장이네, 내각 확-, 확장. <laughs> 그리고 저는 이제 뭐 가-, 곱살이 끼었으니까 앞으로 이제 분파 정책으로 해가지고 뭐 남아공에 와본 적이 있는 사람 아닌 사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예, 분파 예, 작당을 좀 하겠습니다.
파를 나눠.
앞으로 예, 유념들 해주십시오. 예.
이름만 써놓고 보면 미녀 사총사가 됐습니다.
<laughs>
그러네.
그러네요.
어, 어.
<laughs> 예, 그러면.
아니요, 박정수 자매님은 이름만 보면은 또 그렇지가 않다며.
<laughs> 그러네.